루이빌 내 아시아 기관을 방문해 서산 지역 학생들을 위한 협의에 나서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먼저 조엘 부노 이사 연결해 해당 기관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Hi, my name is Joel Buno, Executive Director of the Asia Institute Crane House. We have been around for over 37 years in Louisville, Kentucky, and our mission is to promote Asian culture and heritage through arts, education, and outreach. We have been doing that, and the way we promote Asian culture and heritage is through our Teach in Asia program, where we recruit teachers and send them to Asia to teach English. We also have local cooking classes. We also have engagements with the community where we have major celebrations.
네, 다음은 윤한나 한국교류 담당자 연결해서 교육활동에 대해 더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담당자님. 교육활동에 대해 설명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서산시와 관계에서 우호 관계를 맺은 후에 제가 하고 싶은 거는 교육적인 효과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학생들이 요즘에 영어에 관심이 있는데 여기에 현직에서 일하시는 선생님들을 모시고 여름방학 같은 데 가서 summer camp를 해서 학생들로 하여금 자연적으로 미국에 대한 이해와 미국 문화를 알게 되고 또 영어 매일 쓰는 영어를 배울 수 있도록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외에 또 학생들이 다시 미국에서 미국 문화를 배울 수 있도록 하면은 더 효과적인 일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름에는 선생님들이 가셔서 가르치고 겨울에는 여기 와서 좀 미국 문화를 배우고 그럴 수 있는 행사가 계속 연결돼서 할 수 있는 행사가 될 수 있다면은 아주 효과적인 교육 프로그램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대해 봅시다. 네.
네, 마지막으로 이완섭 서산시장 연결해서 이번 교류 협력의 성과 짚어보겠습니다.
이번에 미국 엘리자베스 타운과의 교류 협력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유용한 프로그램을 소개를 받았습니다. 교사 자격증을 가지신 분들이 우리 서산에 오셔서 한 2, 3주 동안 방학 기간을 이용해서 취약계층 아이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영어 교육과 또 영어 이런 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인데, 우리 서산에서는 숙식만 제공하면 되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비용적인 재정적인 측면에서 부담 없이 좋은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귀국해서 관계 부서와 또 기관과 협의를 통해서 최대한 빨리 운영이 될 수 있도록 한번 방안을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